Hi, 하이입니다. 플로리나비치 go go. 아름다운 리엘이 도와달래요. 리스 항구의 페이슨에게 말을 겁시다. 1500메소를 내고 갈 수 있습니다. 오! 색다른 풍경이네요. 리엘아, 내가 간다. 엥? 웬 짱구가 여기 있어? 코코넛 열매를 모아오라네요. 짱구들 옆에 있는 발레는 상점 NPC입니다. 코코넛을 빨간 노랑이 준다고 합니다. 얘 왜 이리 단단해? 맵을 볼까요? 플로리나비치 끝에는 많은 사람들이 따모라고 하는 따뜻한 모래밭이 있네요. 일단 레벨부터 더 올리고 와야겠어요.
구독, 좋아요.